그 사내, 내가 스물 갓 넘어 만났던 사내, 몰골만 겨우 사람꼴 갖춰 밤 어두운 길에 만났더라면 지레 도망질이라도 쳤을 터이지만 눈매만은 미친 듯 타오르는 유월 숲속 같아 내라도 턱하니 피기침 늑막에 차오르는 물 거두어주고 싶었네. 산가시네 되어 독 오른 뱀을 잡고 백정집 칼제비 되어 개를 잡아 청솔가지 분질러 진국으로만 고하다가 후후 불어 먹이고 싶었네. 저 미친 듯 타오르는 눈빛을 재워 선한 물같이 맛깔대인 잎차같이 눕히고 싶었네. 그 사내, 내가 스물 갓 넘어 만났던 사내, 내 할미 어미가 대처에서 돌아온 지친 남정들 머리맡 지킬 때 허벅살 선지 피라도 다투어 먹인 것처럼 어디 내 사내뿐이랴. 어디 내 사내뿐이랴.